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민중민주당 미대사관앞 정당연설회 이천이백칠십삼 일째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쿠데타 수괴 윤석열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내각 사법 쿠데타 대법관 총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내란 배후 한국정책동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주한미군 사천오백 명이 다른 지역으로 철수, 이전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주지하다시피 이 땅의 주한미군이란 존재가 미국에도 한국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한국한테는 온갖 돈을 다 받아먹고 우리 땅과 강을 오염시키고 우리 민중들에겐 치외법권을 악용해 범죄를 저지르는 하등 쓸모없는 존재가 바로 미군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들어선 이후 미국의 대외정책 기조가 바뀌었습니다. 트럼프는 오로지 자국 우선주의, 미국 제일주의라는 다른 나라를 무식하게 도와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전형적인 비즈니스맨 마인드입니다. 미국은 우리나라에서 내전이라든 전쟁이라든 핵우산을 제공해줄 생각이 없습니다. 이건 광주 때도 그랬습니다. 이번 계엄 쿠데타 누가 막았습니까? 깨어있는 군인들이 우선 명령에 따르지 않았고 분노한 민중들이 의회 앞을 지켰으며 국회의원들이 제 역할을 다했습니다. 미군이 우리를 지켜준 전례가 있습니까? 코리아 전쟁은 미국이 우리를 지켜준 게 아니라 하나였던 우리 민족을 이간질의 반으로 가른 것입니다. 미군만 아니었으면 우리나라는 진작 통일되고도 남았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미군이 당연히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선으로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 것 같지만 내란 반란몰이의 냉식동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번 대선 잘 넘긴다 한들 내란 반란몰이의 검은 속내가 사라질 리 만무합니다. 우리는 내란 반란몰이의 싹을 잘라버려야 합니다. 그들이 계획한 대량 학살, 최소 일만 명 체포, 구금, 사살, 백년도 작전, 전국민 출국 금지령, 그들은 이 모든 것을 검토하고 실제로 이행하려 만반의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반민중 세력은 민중 세력과 절대 공존할 수 없습니다. 한쪽은 무조건 죽어야 끝나는 게임입니다. 이제는 청산합시다. 뿌리 뽑읍시다. 친일파가 친미파로 가면만 바꾸고 제국주의가 자본주의에서 사민주의로 가면만 바꾸는 이 악의 굴레를 이제 끌어냅시다. 우리 민족, 민중이 단결해 싸우면 가능합니다. 민중민주당은 민중민주 정권을 세우기 위해 적폐 세력을 청산하고 민중을 이 사회의 주인으로 세우는 그날까지 다혈차게 싸워나가겠습니다. 네!